어느 날 문득 거울을 바라보다가 멍하니 생각에 잠긴 적이 있습니다. 젊은 시절엔 그토록 바쁘게 살아왔는데 지금 내 얼굴엔 그 세월이 고스란히 남아있더군요. 이마의 주름 하나하나가 시간의 손길 같고 눈가의 그림자는 지나간 책임과 후회의 잔상처럼 느껴졌습니다. 40을 넘기고 50을 지나 이제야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사는 재미란 세상의 잣대나 기준이 아닌 나만의 결로 다가오는 것이라는 걸요. 그리고 그걸 알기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릴 적엔 늘 누가 더 좋은 대학을 갔는지 어느 회사에 들어갔는지가 인생의 척도처럼 여겨졌습니다. 30대에는 누가 더 좋은 차를 몰고 다니는지가 관심사였고 40대엔 아파트 평수와 자녀 교육비가 술자리의 주된 화제거리였습니다. 그렇게 남들과 비교하며 살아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건 결코 삶의 재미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겨우겨우 버텨내는 생존의 기술이었고 사는 척하는 연기였습니다. 경기도 안산에 사는 오정희 씨는 올해 58이 되셨습니다. 30살 무렵 대형마트 계산원으로 일하기 시작해 30년 가까이 일했습니다. 매일같이 아침 일찍 출근해 수백 명의 얼굴을 마주하고 묵묵히 계산을 눌렀습니다. 늘 누군가를 위해 참았고 자식을 위해 옷 한 벌 마음대로 사본 적이 없었죠. 그렇게 정년 퇴직을 한 후 그녀는 마치 공기 속에 홀로 남겨진 사람처럼 느껴졌다고 말했습니다. 텅 빈 하루, 정적이 깔린 주방, 쓸쓸한 오후. 하지만 아이들이 모두 결혼하고 나서야 자신을 위한 시간을 비로소 허락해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처음으로 동네 문화센터에서 도자기 수업을 들었고 진흙을 손에 묻히며 웃는 자신을 보며 이상하리만치 울컥했다고 하더군요. 그 손끝의 온기, 그 흙의 감촉, 그건 마치 오래전 잊고 살았던 자아를 다시 만나는 순간이었답니다. 돈이 드는 일도 아니고 누가 알아주는 일도 아니지만 그때 그녀는 처음으로 이렇게 느꼈습니다. 아, 내가 사는 재미는 바로 이런 것이구나. 서울 도봉구의 박용준 씨는 61살입니다. 은행원으로 35년을 근무하다 작년에 명예퇴직을 하셨습니다. 늘 넥타이를 맨 채 정시에 출근하고 늦은 저녁 퇴근하던 날들이었습니다. 수많은 대출 서류와 이자 계산, 기계처럼 반복되는 상담 업무 속에 그는 자신을 잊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떠밀리듯 직장을 나왔고 처음엔 하루하루가 무서웠다고 하더군요. 특히 아침 8시 그 시간에 자리에 앉아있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 공포스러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우연히 아내의 추천으로 동네 뒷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숨이 턱에 차올랐고 무릎은 시큰거렸지만 정상에 올랐을 때 내려다본 도시는 낯설도록 아름다웠습니다. 그날 이후 매일 산을 올랐고 조금씩 자연과 말없이 대화하는 법을 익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자기 안의 소리를 무시해왔는지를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행에 있을 때 매일 돈의 흐름만 보았는데 지금은 계절의 흐름을 봅니다.
사는 재미는 수치가 아니라 감각으로 다가오는 것이라는 걸 늦게야 알았죠. 사는 재미란 건 꼭 특별해야만 하는 것도 화려해야만 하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해외여행을 가야 즐겁다고 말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마당 한켠에 핀 들꽃 한 송이만으로도 마음이 벅차오르기도 하죠. 결국 중요한 건 그 일이 얼마나 나를 나답게 만들어주느냐는 것 아닐까요? 남들보다 늦었어도 좋습니다. 지금이라도 웃을 수 있다면, 지금이라도 내 이름을 다시 불러줄 수 있다면 그건 분명 늦은 행복이 아니라 제 시간에 도착한 깨달음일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정희 씨와 박용준 씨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는 재미는 누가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건 내가 나를 위해 어떤 시간을 허락하느냐에서 시작됩니다. 더는 참지 않아도 되고 누군가를 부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나이가 되어서야 비로소 나 자신에게 귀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어쩌면 인생은 지금부터가 진짜일지 모릅니다. 세상의 시선과 경쟁에서 벗어나 내 호흡대로 사는 법을 배우는 시간. 하루하루가 무겁던 어깨 위에서 문득 고개를 들고 하늘을 바라보는 시간. 그 순간에야 우리는 진짜 삶의 맛을 느끼게 되는 것 아닐까요? 아무도 시키지 않은 일을 하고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피어나는 미소 하나. 그 안에 담긴 것은 사는 재미라는 다정한 말, 그리고 조금은 늦게 도착했지만 더욱 소중한 나만의 계절입니다. 사는 재미를 다시 찾아가는 은퇴 이후의 삶은 단순히 여가를 누리는 시간이 아니라 자아를 복원하고 인생의 진정한 가치를 재발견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 우리 사회는 오랫동안 일과 성과 중심의 삶을 정상적인 삶의 경로로 여겨왔다. 교육을 받고 취직을 하고 가정을 이루고 자산을 축적하는 과정이 일종의 성공 경로로 자리 잡았다. 하지만 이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자아를 희생하게 만들었고 오랜 시간 동안 타인의 기대와 사회의 기준에 따라 살아가게 했다. 은퇴는 그런 삶의 구조에서 문득 벗어나는 첫 번째 출구다. 물론 처음에는 혼란과 두려움이 앞선다. 정해진 역할이 사라진 공간에서 무기력함이나 상실감을 경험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러나 그 공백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자기 삶의 무늬를 찾아갈 수 있다. 사는 재미란 단순한 여흥이나 취미가 아니라 자기 삶의 주도권을 되찾는 과정이다. 경제적 여유가 있는 이들만이 누릴 수 있는 사치처럼 여겨졌던 자기만의 시간은 오히려 늦게 도착한 자들에게 더 깊고 단단하게 다가온다. 직장이라는 시스템 속에서 스스로를 억누르고 살아온 이들에게 은퇴는 일종의 심리적 전환점이 된다. 그동안 외면했던 감정과 욕망을 다시 들여다보게 되고 그동안 미뤄두었던 질문들, 예를 들어 나는 무엇을 좋아했나 혹은 나는 어떤 순간에 행복했는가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게 된다. 이러한 질문은 단순한 회고가 아니라 앞으로의 삶을 어떻게 채워갈지를 결정짓는 기준이 된다. 최근 심리학자들과 노년사회학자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바는 은퇴 후의 삶은 새로운 정체성을 구성하는 시기라는 점이다.
정체성은 단지 직업이나 사회적 지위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의 선택, 취향, 인간관계 속에서 점차 형성된다. 따라서 은퇴자는 더 이상 전직 무슨 일을 했던 사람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어떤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인가가 더 중요해지는 것이다. 이는 곧 사는 재미와 직결된다. 자기 결정성과 연결된 삶의 방향 설정이야말로 사는 재미의 핵심이다. 이제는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 아니라 내가 원해서 하는 일이 주는 만족감이 삶의 질을 좌우한다. 그래서인지 은퇴 이후 자원봉사, 문화강좌, 자격증 공부, 마을 공동체 참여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는 이들이 증가하고 있다. 이들은 돈보다 의미를 좇는다. 의미를 좇는 행위는 자기 삶에 대한 통제감을 높여주고 그것이 바로 행복감으로 이어진다. 오정희 씨의 사례처럼 문화센터 도예 수업 하나가 인생의 균형을 되찾게 해주고 박용준 씨의 산행처럼 단순한 반복 속의 리듬이 자기 감각을 회복시킨다. 이들이 보여주는 공통된 태도는 지금 이 순간의 나를 돌보는 것에 집중하고 있다는 점이다. 이제는 앞만 보고 달리는 시대가 아니다. 특히 한국의 5060대는 산업화와 도시화의 격동 속에서 한 세대를 온몸으로 지탱해온 이들이다. 이들이 잠시 멈춰서 자기 삶을 들여다보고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서는 것은 단지 개인적 변화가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의미 있는 전환점이 된다. 이들의 삶의 방식은 곧 다음 세대가 맞이할 은퇴 문화의 전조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제는 노년이나 은퇴라는 단어에 대한 고정된 이미지를 다시 써야 할 시점이다. 단절과 퇴보의 상징이 아니라 전환과 재구성의 시기로, 공허함이 아닌 창조의 시기로 받아들여야 한다. 더 나아가 이 전환기에 필요한 것은 단지 경제적 준비만이 아니라 심리적, 정서적, 사회적 토대를 함께 마련하는 것이다. 특히 중요한 것은 관계의 재구성이다. 은퇴 후 가장 큰 상실은 소득이 아니라 사회적 연결이다. 따라서 가족, 친구, 지역사회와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확장해 나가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된다. 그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사는 재미를 공유하고 다시 삶에 몰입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된다. 결국 사는 재미란 거창하거나 대단한 것이 아니다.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구성할 수 있는 능력, 일상 속에서 의미를 포착하는 감각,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타인과 나누며 살아가는 여유가 곧 사는 재미의 실체다. 이 나이가 돼서야 깨닫게 된 그 단순한 진리를 우리는 이제 뒤늦게나마 마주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진짜 인생의 시작일지 모른다. 그렇기에 늦었다고 자책할 필요는 없다. 지금이 바로 자기 삶의 진짜 주인이 되는 첫 순간이기 때문이다.